저는 이런 코는 진짜 수술을 했으면 좋겠어요. 결과가 잘 나오거든요. 안녕하세요. 마크성형외과 이재준 원장입니다. 여러 가지 코 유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런 코는 수술하면 진짜 예뻐질 텐데 왜 안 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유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인이 이런 코에 해당되면 수술 후에 아마 놀라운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모든 성형수술에 있어서 가장 유리한 조건은 바로 얇은 피부를 가진 사람인데요. 코의 피부가 잘 늘어나고 말랑말랑한 타입이 수술 후에 훨씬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피부는 원래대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는데 잘 늘어나지 않는 피부를 억지로 이렇게 늘려놓으면 이렇게 당기는 힘이 발생해요. 그 당기는 힘이 너무 강해서 내려놓으면 다시 들리려고 하고 올려놓으면 다시 떨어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늘어나는 말랑한 피부를 가진 분이라면 코를 세웠을 때 당기는 힘을 받을 일이 적겠죠? 그래서 수술했을 때 의도했던 모양이 나올 가능성이 높게 되겠죠. 지금 영상 보면서 자기 코가 말랑말랑한지 한번 만져보세요. 코는 뼈 부위하고 연골 부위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만지시면 이렇게 안경다리에 앉아있는 딱딱한 부위가 코 뼈 부위예요. 근데 이 뼈 부위가 좁을수록 코 수술했을 때 코가 훨씬 더 오똑해 보입니다. 콧대의 뼈가 두껍고 넓으면 옆에서 보면은 되게 높은데 정면에서 하나도 안 높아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수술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뼈를 모아주는 절골술을 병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만져봤을 때 좁은 분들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원장님, 좁다의 기준은 어떻게 알 수 있죠?
빛을 받았을 때 여기가 이렇게 음영이 지면 좀 좋은 분들이고요. 음영이 안 지고 그냥 이렇게 슉 퍼져 있는 분들은 코뼈가 좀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콧대의 높이는 높은데 이렇게 코끝만 떨어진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뭐 콧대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코끝만 살짝 이렇게 올려줘도 확실히 자연스럽게 예쁜 코가 돼요. 근데 이런 분들이 코끝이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매부리가 있거나 콧대가 울퉁불퉁한 경우가 많은데요. 살짝 보형물을 넣어주면 더 매끄럽게 예쁜 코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까지 갖추고 계신다면 코 수술한 다음에 정말 드라마틱한 결과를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얼굴 비율이 좋은 경우입니다. 상안면부, 중안면부, 하안면부 봤을 때 이게 1대1대 0.8 정도가 보통 황금 비율이라고 하는데요. 중안면부가 긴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되는데요. 중안면부 긴 상태에서 코까지 이렇게 높이게 되면은 코 시작점이 이렇게 올라가게 돼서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의해서 수술을 해야 됩니다. 저한테 오시면 뭐 예쁘게 해드리죠. 네. 오늘은 코 수술하면 잘 나올 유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만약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이 코 수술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마크성형외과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마크성형외과 이재준 원장이었습니다.